장마철이 다가와 하늘에서 주륵 내 뺨에는 살색 국물이 또륵 열심히 메이크업 망가져 눈에는.
어머, 살림살이 다 베렸어. 어떡할 거야. 이게 바로 <laughs> 안선영의 바로 봄비 나를 울려. 아, 너무 옛날 노래다.
봄비 속에 떠난 사람.
야, 나보다 더, 더 올드하잖아.
<laughs> 알지?
너 솔직히 말해. 사구년생이지. 자, 여러분, 올여름엔 비가 한 육 주에서 팔 주 정도? 그냥 몬순 시즌이 시작이래요. 그래서 내가 얼굴 이렇게 못생겼나 오늘? 나 오늘 왜 이렇게 얼굴 까매? 나 왜 신지훈보다 얼굴 톤 시꺼매?
오늘따라
그래도 사십 대 초중반까지는 비타민씨 세럼이나 좀만 바르면 그래도 화이트닝이 됐거든요. 제가 자외선 차단을 목숨 걸고 하는 건 아시잖아요. 이게 좀 피곤하니까 나 혼자만 껴매. 그래서 이제 메이크업을 그럼 베이스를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럴 때 제일 문제는 뭐냐면 베이스가 줄줄 무너져 내릴 텐데 안 할 수도 없고, 이 얼굴 때깔로 누가 보면 지금 너무 아파 보여. 근데 하면 녹아내리거나 뭉치거나 떡지거나 야단난단 말이죠. 자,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장마철에 완벽한 사공오공 메이크업! 두둠.
누나가 비만이 오는 날 그래서 헉, 비만? <laughs> 내가 그날 지금 순간 뜨끔한 거야.
아, 비 많이 오는 날이든 비 많이 오는 날이든 어쨌든 어쨌든 살집 있으신 분 또 막 땀 흘리니까 날 더워지면 장마철도 고민이고 날이 더워져도 고민이고 어쨌든 무너질 일밖에 없는 베이스 메이크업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
응, 응. 그치. 내가 메이크업 하면서 진짜 좋다고 생각됐던 파운데이션이 알마니 파운데이션이었거든?
응, 응, 응.
바르고 두 시간 뒤가 더 예뻐. 나는 알마니를 웨딩할 때 많이 썼단 말이야.
그치. 그래서 면세점에서 무조건 색조 살 때 사야 되는 템이 얼마니 빠대.
응, 근데
파운데이션계 약간 벌킨백 같은?
그게 너무 비싸서 나도 못 사게 되더라고.
그래, 비싸.
그게 어디 브랜드에서 저렴이템 그것도 발견해가지고 요새 어 많이 쓰고 있지.
요새 잘 나와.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얼마니 항상 넣어두고 잘 안 발라주더라. 일단 이렇게 돈 많이 내신 혼주분들하고 신부만 좀 해준다는 소문이 있던데.
음...
<laughs> 너 왜 눈을 안 봐?
티나? <laughs>
<laughs> 그러면 빨리 못생겼으니까 얼굴 출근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마철에는 제일 먼저 뭐부터 해요?
응.
일단 절대 안 무너지려면 기초공사부터 잘해야 되잖아요.
응. 촉촉하고 얇고 뭔가를 더 안 해야 돼.
얇게. 그러니까 덜어내야 된다.
그치?
오히려 기초부터 베이스를 아주 라이트하게 좀 지금부터 시작해봅니다.
응.
진짜 심플하게. 그래서 얼굴 한번 싹 토너 패드로 닦을게요.
응.
신지훈 원장은 항상 토너 패드로 닦고 얼굴에 이게 이제 그 토너가 남아있잖아요. 이걸 항상 이런 스펀지에 물을 먹인 다음에 한번 싹 닦아주면 얘가 얼굴 위에 흡수되고 나머지를 얘가 빨아들이더라고요. 그냥 천 원짜리 퍼프 하나로 할 수 있는 매직.
싹 다 들어갔죠. 그 다음에 본인이 늘 공부하시는 <laughs> 액토인 로션, 물 먹인 스펀지로 가볍게. 저처럼 모태 악건성이잖아요. 아주 약하게 보습제 또는 라이트한 수용성 오일이 한 방울씩 들어가 있는 미스트 같은 거 있어요. 물 먹여서 꼭 짠 스펀지에 그걸 칙칙칙 표면에 한 두세 번 뿌려서 하면은 자연스럽게 광나게 마무리가 된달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좀 베이스 한 번 한 것만으로도 조금, 조금 환해 보여요.
음. 이렇게 하고 뷰러로.
네. 속눈썹 한번 찝어주고. 그럼 기초는 지금 토너 패드랑 로션 딱 두 개로 끝낸 거죠.
음.
속눈썹 뷰러로 찝어주고.
근데 습한 날은 기초를 많이 하면은 그냥 더워.
얼굴 표면부터 더워.
음.
끈적끈적해.
음, 땀나. 기초를 바르는데도. 아, 이렇게 하고 너는 선크림을 조금 생략을 해도 될 것 같아. 아예 생략하라는 게 아니고 corrector 같은 거 있죠. 다 선크림 기능이 들어있잖아요.
그쵸?
나는 파운데이션을 진짜 소량만 쓸 거고 corrector를 좀 쓸 거거든요. 어, 요런, 요런 거.
네, 이건 초록색이네요.
응.
음.
초록색 누나가 약간 이제 카메라상에서는 노래 보이는데 약간 붉은기가 있기 때문에 막 펴바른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맞아요. 음.
근데 나는 이 corrector를 바를 때 처음에 펴바르고 나중에 어떻게 바르는지 한번 보시면은 파운데이션처럼 두들겨서 바르면은
편 다음에 위에다 두들겨서 먹이는 게 아니라 쌓아주는 거예요.
음, 비 오거나 습하거나 장마철에는 웬만하면은 파운데이션을 최대한 적게 쓰려고 하거든요.
칙칙한 끼가 사라지면서 환해졌죠?
이렇게 가까이 보면은 corrector로도 이제 커버가 안 되는 코 옆 부분, 막 이런 부분 있잖아.
이런데. 붉어진대.
음, 이런 부분을 파운데이션을 살짝만 써줄 거거든요.
음.
이거 아까 내가 얘기한, 음, 음, 이걸로 그 부분만 커버를 해줄 거거든요.
아, 어, 얼마니, 얼마니 듀프템. 그러니까 문제 부위 이런 데만 살짝살짝 브러쉬로 파운데이션을 해줄게요.
음,
음. 눈두덩 얇게 펴바르고, 그리고 코 옆, 그리고 약간 나비존이라고 하죠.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되면서부터 모공이 좀 세로 모공이 생기고 붉은기 때문에 화장을 해도 얼굴이 뭔가 얼룩덜룩하고 건강한 발그스레가 아니라 아파 보이는 벌게지는 현상이 좀 있거든요. 부분 부분만 살짝 파데를 해서 커버를 해줍니다. 오, 근데 진짜 이거 잘 발린다.
음, 이거 너무 괜찮아. 이게 파운데이션이 뽀송한데 은은하게 광이 나와서 더 예쁜 것 같아.
어, 이쪽이랑 이쪽 대박이다.
음.
전체가 아니라 딱 보시면 여기 빛나야 되는 눈썹뼈 위, 여기 눈두덩, 그리고 눈 아래, 여기, 그리고 코 옆까지만 발랐어요. 지금 아까 신지훈 원장보다 시꺼맸던 제가 훨씬 뽀얘졌어요.
전체적으로 살짝 파우더를 해줄 건데 막 꼼꼼하게 막 퍼프로 막 그렇게는 안 할 거고요.
정말 약간 여러분 그 바짝 마른 낙엽 살짝 훑듯이 바람을 일으켜서 낙엽이 우리 집 말고 앞집으로 이렇게 굴러가도록 하는 얼굴 중앙에서 가장자리 쪽으로 쫙 촥.
음. 부드럽게.
파운데이션은 중안부만 했지만 약간 파우더로 여기 얼굴 헤어라인 쪽은 한번 살짝 해주시는 게 장마철에 머리카락이 들러붙어서 이렇게 얼굴에 막 고양이 수염 되는 거는 막을 수 있겠죠?
코 옆 이런 데는 조금 유분이 나와가지고 약간 개기름처럼 보일 수 있는 부분.
Dog, dog oil 해서 발랐어요.
음.
자, 오케이.
음.
자, 베이스 완성.
습하잖아요. 그러니까 뭔가를 많이 하면 안 돼. 섀도우를 눈 중앙에서 라이너를 점막 쪽에만, 그리고 점막 쪽 라이너 그릴 때는 그린다가 아니라 찍어준다가 맞는 것 같아. 언더 쪽도 위에 했던 섀도우로 살짝 음영. 그리고 나이 먹으면서 눈꼬리 빼고 싶잖아요. 그 항상 누나 채널에서 얘기했던 게, 여기 쌍꺼풀 처진 사람들은 눈꼬리 빼고 싶으실 때 윗부분을 이렇게 빼는 게 아니라 언더가 기준이 되게끔 눈 뜨신 상태에서 언더에서 일자로 이렇게 막 라이너 그릴 때 뒷부분이 뭉툭하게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저는 요 면봉 있잖아요. 면봉을 파운데이션을 끝에 살짝 묻혀서 이런 식으로 싹 빼잖아. 그러면 뒷부분이 얄쌍하게 빠져요. 근데 이 방법을 보면은 되게 쉬운데 막상 해보라고 하잖아? 그럼 되게 어려워 하시더라고.
좀 저희는 익숙지가 않죠.
어, 그러면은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어.
<laughs> 저 이제 앞머리가 너무 곱슬거릴 수 있으니까 앞머리를 살짝 빼도 될까요?
네.
오. 이거 막 이렇게 되잖아. 자연스럽게 앞머리를 조금 만들어 둔 다음에.
음.
근데 이만큼만 해도 좀 덜 못생겼어, 확실히.
아이라인 끝부분을 좀 눈꼬리를 살짝 더 올라가 보이게 만들고 싶다.
그래, 나 여기 봐봐. 여기서 자꾸 이렇게 올리고 싶어.
그러면은 제가 팁 하나 드릴게요. 여기 요런 스펀지 있잖아요. 모서리 있잖아요. 여기 끝부분에 살짝 파운데이션을 끝을 이렇게 묻힌다? 그러면 여기 거울 봐봐라. 이렇게 눈꼬리 있죠?
응.
여기에다가 이렇게 묻혀.
어, 이렇게 찍었어.
보여? 응. 찍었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밝히는 거예요, 여기를.
응.
그러면 눈꼬리가 싹 올라가 보이는 효과가 또 있어. 여기를 밝혀주면 좀
좀 올라가 보인다, 이쪽보다. 확실히.
더 확 드라마틱하게 보이고 싶으면 조금 더 한 톤 내 피부보다 밝은 컬러를 쓰면 확 드라마틱해 보여.
그럼 이 부분 약간 하이라이터나 컨실러가 섞여 있는 걸로.
응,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음, 일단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했고.
응. 근데 마스카라 할 때 좀 검은 마스카라는 좀 피하라고 얘기를 하고 싶거든요.
네. 검은 눈물 흘리니까.
응. 그래서 약간 마스카라 할 때 투명 마스카라 하시면 조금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어차피 비 와서 막 다 막 다 녹아내리니까 있는 속눈썹을 바짝 올리는데 픽스 정도만 하는 걸로.
찍히고, 음. 음. 근데 이게 투명 마스카라 쓰실 때는 이 마스카라 약간 뭉치게.
음, 약간 떡이 진다 싶게 좀 덕지덕지.
음. 음.
발라주세요.
그리고 아이라이너 번지시는 분들은 뭘 해도 번지거든요. 이거는 제가 이제 결혼할 때 신부들이나 딸, 어, 딸 시집가느라 이제 많이 슬퍼하시잖아요.
혼주분들 많이 울어.
어, 그래서 그분들한테 좀 많이 쓰는 방법인데, 요거를 이렇게 손에 덜어. 요 면봉 끄트머리를 이렇게 납작하게 만들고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좀, 음, 묻혀가지고 이 아이라이너 그린 여기 있죠.
투명 마스카라를 면봉 머리에 붙여서
이렇게 위에 덮어버리는 거야, 라이너 위에.
아, 코팅하듯이.
응, 번지지 않게. 근데 이 막 오열해도 번지지도 않고. 근데 이게 사람들이 이거를 썼을 때 좀 눈에 들어가거나 뭐 그러면은 눈 안 좋지 않냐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그러면 아이라인도 그리지 않아야지.
그치. 송, 또 본드인데 속눈썹 붙이고 이런 거 하면 안 되지.
응.
아주 자연스럽, 진짜 자연스럽다.
응.
눈 마스카라 없이 투명으로만 끝냈습니다.
응.
이제 눈썹하고 입술만 하면 되죠? 눈썹 선 결 살려주고,
자, 눈썹 그릴 때 다 저는 이제 그리는 것보다는 이제 누나 같은 경우는 눈썹이 다 고르게 좀 있는 편이잖아요. 펜슬로 빈 부분 있죠. 눈 끝하고 앞부분만 해놓고 요런 브러쉬 있잖아. 이걸로 이 그려놓은 걸 그냥 펴주면 조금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더라고. 눈썹이 반밖에 없다. 그럼 없는 부분만 펜슬로 그려놓고 있는 부분은 그려놓은 걸 가지고 앞쪽으로 당겨가면서 그려주시면은 조금 자연스럽게 그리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 눈썹 완성. 우리 사공오공들은 무조건 뭐다. 아무리 뭐 일자 눈썹 아니면 약간 뭐 눈꼬리 처진 듯하게 하는 눈썹이 유행한다고 해도 우리는 이미 노화와 중력으로 처지기 시작했기 때문에 절대 눈썹을 내려 그리지 않는다. 이렇게 항상 산을 좀 살려준다. 확실히 눈이 좀 이렇게 땡그랗게 리프팅 돼 보이죠?
그리고 눈썹 그릴 때 눈썹 그 미간, 그러니까 눈썹 미간의 간격에 따라서도 그 사람 이미지가 되게 달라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약간 미간이 조금 넓으면 순수해 보이고 사람이 되게 순해 보이고 착해 보이는데, 가까워 보이면 그러니까 막 프리다 칼로 생각해 보면 되게 세 보이고, 그래서 약간 깐깐해 보이고 막. 그래서 나는 상황에 따라서도 눈썹 사이가 가까울 수도 있고 조금 멀게 그릴 수도 있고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약간 면접 보러 갈 때 눈썹 산을 가깝게 해가지고 조금 꼼, 어, 근데 남자 만나러 갈 때는 약간 순수해 보이고, 음.
좀 프로포셔널하게 보이게 하지만 아, 끼부리라고. 음, 오빠 이렇게 하다가 예! 이렇게 하면 더 무서워.
아, 그러면 차라리 가깝게 해놓고 야! 이러다가 이러면 반전 매력 있겠다.
아니, 그러면 정신병자라고 생각하지.
아,
다 도망가지. <laughs> 다 도망가.
블러셔는 음, 약간 이제 갱년기니까 살짝 블러셔 올라올 거예요.
생략해야겠지. 장마철이니까.
<laughs> 지금.
저희가 저절로, 저희는 자동 블러셔가 항상 어차피 붉은기는 계속 올라올 거라 이제 생략.
음. 음. 만약에 안 올라온다 그러면 이제 볼기짝을 한번 이렇게. <laughs> 립스틱을 막 매트한 거나 막 진한 거 요런 거 바르기보다는 습하고 그렇기 때문에 립밤이나 약간 요런 거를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가벼운 거.
라이트한 거.
음. 이제 나이 먹으면서 입술도 좀 얇아지잖아요. 그래서 약간 plumper 효과가 있는 립 오일 요런 느낌.
어때요? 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화장을 자, 장마철이라고 생각을 하고 바깥에 이제 비가 오니까 이렇게 해봤어요. 오히려 되게 공을 많이 들여가지고 베이스 많이 한 것 같은데, 그럼 진짜 비가 와도 안 무너지는지. 진짜 이거 레알인데? 뿌렸는데 여기 살색물 줄줄 흘러.
뭐. 어, 응.
그럼 오늘 신지훈 이제 남아.
응.
오늘 이제 안경 압수, 안경 압수, 압수.
남아서 뭐 할까? 아니, 도망갈 준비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안 무너지는지 안 번지는지 한번 뿌려볼게요.
음.
비가 진짜 옆으로 와. 이렇게 이렇게 막 비가 와.
아니, 옷이 젖을 듯.
어때요? 일단 눈부터 체크. 안 번졌어.
근데 아이라인에 저거 물을 뿌려도 안 번질걸?
대박. 멀쩡해. 앞머리 시옷됐어. 비 맞아가지고. 이게 앞머리가 지금 이렇게 젖어가지고
아니, 근데
이렇게 머리가 젖도록 이렇게 심하게 뿌렸거든요.
피부가 더 좋아 보여. 지금 물 맞고.
근데 축하게 될 정도로 비를 뿌렸는데 눈썹, 아이라인, 베이스 멀쩡해! 오, 신지훈! 자, 여러분 이제 비 오는 날 베이스 무너질까봐, 살색 국물 줄줄 흐를까봐 무서워서 집 밖에 못 나가고 그러지 말아요.
퇴근하겠습니다.
여러분, 사공오공 장마철 철벽 메이크업 완성!
장마철이 다가와 하늘에서 주륵 내 뺨에는 살색 국물이 또륵. 열심히 했던 메이크업 망가져. 눈에는 검정 눈물만 또륵. 이제는 걱정할 필요 없어. 이것만 보고 따라해 매번. 장마라도 걱정 없는 메이크업 우리 함께 배워보아요.